어, 오늘 꿀송이님의 사연을 같이 한번 나누어 보겠습니다. 망설이다가 쓰고 있습니다. 제가 태어나서 본 아버지의 모습은 늘 술에 취해 부수고 때리는 일에 그것이 이어지는 정말 전쟁 속에서 삼남 일녀 맞이로 태어났습니다. 또 어머니는 우리가 어머니의 분풀이 대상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십 대 초반에 어머니 지인의 소개로 결혼을 했는데 일곱 식구 대가족 집으로 시집을 가게 되었어요. 싫다고 반항하기에는 어머니의 존재가 너무 커서 반항하지도 못했고 시집을 갔습니다. 어머니가 늘 제게 네가 키가 크냐, 예쁘기를 하냐, 돈이 많냐, 많이 배우기로 했냐 라고 늘 저를 밀어붙였던 어머니였습니다. 일곱 식구가 한 집에 사니 결혼 생활은 늘 바빴고 남편 역시 술 중독자로 화투와 이전 여자에 대한 미련 때문인지 매일 이어지는 폭력으로 엉망이 되어갔습니다. 아이들은 연년생으로 남매가 태어났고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진 몸과 마음은 아이들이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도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여성단체에서 어, 어떤 사연을 알게 되었고 그분들의 도움으로 겨우 몸만 빠져나와서 사 년 후에 아이들을 데려다가 어렵게 살아오고 있습니다. 정신적으로도 문제가 생겨서 무기력했고 제 입에서는 끊임없이 죽여버리겠다는 말을 상대가 누군지도 모르고 계속 수시로 튀어나왔으며 저는 정신과 치료받으면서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일은 할 수가 있었습니다. 교회는 어릴 적에 유년시절부터 다녔지만은 결혼 후에 고난 중에 다행히 예수님을 만났고 나를 위해 울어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음에 탄식할 때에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 오르시는 중에 여인들이 슬피 우는 장면에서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와 내 자녀를 위해 울라는 말씀에 내가 지금 죽으면 그래도 천국은 가겠구나, 내가 복되다는 그런 경험으로 뜨겁게 주님과 동행했지만 환경은 역시 변치 않았습니다. 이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기에 견디면서 변화가 올 것이라 믿었는데 내게 무슨 문제가 있었던지 죄책감으로 늘 지내고 했습니다. 지금은 옛날 들렸던 환청도 많이 사라지고 또 나쁜 것들도 보이지 않고 어, 어, 죽여버릴 거야라는 소리도 나오질 않습니다. 매일매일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도 제 마음의 아픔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말씀은 또 제게 새 영을 주시고 새 마음을 주시되 네 마음에서 굳은 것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휴대폰으로 써서 오타가 많아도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아직도 많이 아파요. 어, 이 사연을 읽으면서 제 마음도 먹먹해지고 너무 어, 불쌍한 마음, 안 된 마음, 뭐 처참하다 할 정도로 말할 수가 없네요. 뭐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오늘 이 사연을 들으시면서 우리 모두가 다 마음으로 담으셨습니다. 우리가 이 가정을 위해서 한번 기도를 합시다. 여러분의 따뜻한 기도, 합심의 기도가 얼마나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제 조금씩 조금씩 피드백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채널의 가족 여러분들 전심을 다해서 한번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합시다. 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부족한 종이 이 사연을 읽으면서도 마음 아프고 심령이 쓰라려서 어찌할 바 할지 못하는 이 심령의 아픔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채널을 시청하는 수많은 분들이 오늘 이후로 이 영상을 볼 때마다 마음 합하여 기도할 테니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 지옥 같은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셔서 모든 정신적인 문제들이 다 해결되어지고 아이들도 참으로 건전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참으로 심령의 모든 평화를 허락하셔서 하나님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남편이 돌아오고 모든 것들이 다시 한번 새롭게 정상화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이 가정에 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악한 영들의 역사가 다 도말되게 하시고 심령을 혼란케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제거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이 가정의 평안과 기쁨으로 임하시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총이 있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부족한 종에게 이 사연을 보내었고 부족한 종은 또 우리 사랑하는 채널의 식구 모두와 이 사연을 같이 공유하오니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구원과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오늘 이 가정 위에 넘치도록 넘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줄 굳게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